누파에 누워 멍하니 시간을 보냈고 부모님은 오늘 또 늦게 돌아오신대요 시계 바늘이 곧1 0 시를 가리키는데 오늘도 전화가 올 것인가 생각할수록 몸이 떨리고 기다려 보자 시온이 몸을 숨기고 있을 수도 있는 거니까 실종되지 않고. 너무 <목소리> 욕考えすぎる나요. 마이바라 게이지. 네, 나 게이지. 아무 일 없는 것처럼 대화를 듣고 받아들이고 흘린다. 가면을 벗겨주는 거다. 누가 시온인 척 전화를 하는 거지? 그 목소리는 확실하게 시온이다. 시온과 꼭 닮아서 시온 본인으로밖에 생각할 수가 없다. 있다. 시온과 똑같이 말할 수 있는 녀석이 미온이다. 설 어째서 미오니? 손오자키 가문이어서? 도망쳐서는 안 된다. 맞서야 한다. 주의해라. 주의해라. 전화 왔어요. 아, 전화 오니까 그냥 놀랍네요. 왜냐면 난또 이지라 하고 전화 안올줄 알았어요. 이지라 하고 전화 안올줄 알았는데, 진짜 전화 와가지고 좀 깜짝 놀라네요. 시훈이라면 누군가 시훈인척 전화를 것, 거는 것이다. 받아서 어떻게 하지? 추궁해볼까? 아니면 속는 척 할까? 모르는 척하자, 수화기를 쥐자 평소처럼 얘기하자. 상대를 탐색해야 한다. 정체가 뭔지, 무슨 생각인지, 무슨 목적인지. 빨리 받아, 균신 같은 새끼야, 끊어지겠다. 아이. 모, 아, 뭐뭐시시 아, 게이짱ですか? 시온입니다. 왓아시 d 시온 des 전화 끊으려고 한 참이었어요. 아, 미안. 아, 미안. 부모님이 안 계시는 건가요? 이런 거를. 또추궁하죠 어, 야, 별 루스 리카 사 예, 결국 그후 어떻게 된 건가요? 발견되었나요? 아니 발견되지 않았어. 상심하지 말아주세요. 리카んと 사도카가 사라졌다고요? 네, 그건 분명히 맞죠. 잡혀갔냐고 물었고 틀림없다고 말했어요. 이거는 미혼인데, 그지 시혼이 아니잖아요? 이제 더 이상? 미혼이잖아요? 미혼이 틀림없다고 리카ちゃん, 말한 건 진짜죠. 현장님은 사도코... 그... 그... 어떻게 됐다고 생각해? 살아있을까? 죽여졌다고 <목소리> 생각해 おおいおいそんなにあっさり人間をさらってそのょ人質にするんでもない限りヨンが済んだら殺しちゃうのが一番合理的じゃないかと <music> こ,こ殺しちゃうってひ人の命を何だと思ってやがるんだ恐ろしいことだと多分。 그렇지 않나요? 아니 이거 무슨 부금이야리카차마고 사토코참도 동일하다고 생각했는데 브금이 좀 이상한데요? 뭐야! 알아서 살해된 게 아니라니까. 재구전에 자물쇠를 바꿔서 그런 거라니까. 촌장님한테는 털어놓지도 않았어. 또 이제 시신조차 발견할 수가 없다. 너무나도 잔인하다. 지금 그럴 때가 아니잖아요 다음 차례는 확실히 나나 K짱이 될 거예요 부탁이니까 정신 차려주세요 부탁드릴게요 정말 부탁이니까 점차 그 목소리에 증오를 느낀다 시온이 죽였다 틀림없이 이 녀석이 죽였다 어째서 어째서야 왜요? <목소리> 리다아다다악마나시이 私が知りたいですもうダム計画となのにどうしてだよ理由があるなら言ってみろよケイちゃんの気持ちダム闘争はどなのに毎年おやなぜどうしてなんですか全然関係ない人もいたただどうしてとても嫌な人がいたんですがこれはサトシーですれを俺が聞いてるんだ いいですか親城様の祟りなんていちゃんの言う通り村の何者やつらはこうかたたりを都合よく利用してそしてこのシステムで今年は高野さん達が殺されじゃあ2人で十分どうして村長やリカちゃんや佐都子まで殺されな、ね、いそれに俺はリカちゃんと佐都子がなぜどうしてなんだ佐都子には打ち上げですどうして佐都子どうしてなんだ 私だって最後までに忍び込んだあの晩から。もち <laughs> あの晩そして、今度は自分が狙われる立ち忍び込んだのは、私とケイちゃんだけがそう思ったとき、それがどれだけ心細くて、だから私。 君吉のおじいちゃんに私はいけないことだとは分かっていましたが一緒に入った高野さんたちはあの日から君よしのおじいちゃんしか助けてくれる人がいませんだからおじい君よしのおじいちゃんそして本当に笑いながら任せなさいって 또시온은 동료라고 생각하고 있죠. 근데 시온은 실종됐다잖아. 도대체 뭔데? 언제 천 청장님에게 털어놓은 거지. 고송나니다 슬픈 마음 응, 응, 시온은 다 털어놓은 거지, 총장님에게? <laughs> 언제 털어놓은 거야? 이지 <laughs> 병원에 다니고 있었다는 일은 알고 있어? 그게 어쨌다는 대답해. 줘 모르면 모른다고 대답해. 알고 있었어요? 병요도노 병원가. 그건 잘 몰라요. 이 병원에 가서 털어놓는 것도 불가능하죠. 직니시온 언제 촌장님한테 털어놓은 거지? 아 <laughs> 촌장 님이 시종된 날 아침 또 사라질 때까지 시온과 만나는 게 가능했을 리가 없어. 촌은 아사이지 대 시온은 지금. だから、帰ってくるまで、そうだろう。<laughs> 帰りの電車が事故で遅れたので、つまり、会合が始まるまでの時間にも、打ち明ける時間的余裕は、シオンも一緒に、そして会合の席上、ここで打ち明けなきゃ、もう村長は帰宅途中で失踪するんだから。えっと。あの日、シオンが、<laughs> シオンアルバイトとちった

미혼이야, 미혼이야. 圭一圭一放っておいて友達が行方気の毒になうちの圭一もしばらくの間学校警察が何とかするそうねもしもってことにそれよりもまったく学校の先生方は人の子を何だと思ってるんだ圭一学校の勉強圭一の方がもしそうならしばらくお休みしてもいいんだぞ 오늘은 목요일 4일째 변해버렸고 모든 것이 변하고 말았다. 무시무시한 세계로 변모했고 호기심에 빠져 금기를 범했다. 아니 근데 그게 뭐 엄청난 금기라고 미우는 저조랄까지 하는 거야. 여제 시온 닷 때. 오래가 건난 는 동안 리카 쟨의 연부가 끝났다면 야 レナちゃん、いつもの時間だから迎えに来たんじゃないケイチしばらくがそうだね気を使ってくれてありがとうおはよう今日から集団遅れちゃダメだよ俺さ今日から学校俺とたんがシすルさうんケイチ君がだから別に <laughs> あそれから カイランバン、お母ーサいろいろ、大事なお知らせがあるみたいだから。オッドジンサランドルを찾는ネてよねハウジャーは、そんなにそんなや、レナは。レナーは、オレガーは、サイグデンに忍び込んだことだ。 みーちゃんはすごく怒ってたよ。でもね、それを隠していたことだと。ケイチ君は自分から言い出して、謝らなくちゃいけなかったんじゃないかな。ナも、俺はいつも。くち <laughs> <laughs> 이번편에서는、いにをあんじゅうことも。なくょんをいてた。ハやがいないので、いにょをみおなってあんじゅうと、しごなってさじ 케이치쿤... 모시모다요? 모시모 케이치쿤가 디카짱도사토코짱와 아... う다 쟤를 좀더 일찍 인정했다면 뭐야 찰싹 레나가 뺨을 때렸대요 다레모 케이다라와가 <laughs> 그러니까 내가 대신 꾸짖을 거야 라고 말하네요 いってはいけないとそれはわかるあ,あ返事ははいだよケイチ君はいそしてもっと悪いことをするのははい僕が悪かったですじゃあ私は今回ランあと回ランは暗くなったら持っていかないようにって 주의 깊기다. 본 고장에서 제조된 간장 아직도 잔뜩 많이 남아 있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소모자키 가로 와 주세요. 애들이 간장 받으러 소모자키 가로 갔던 거야. 다 뭐야? 醤油をもらいに行くなら、レナ、お前、ひょっとして、知ってたんじゃうん、知ってた。未央を意志하고있었어、レナの意味。 俺謝ってくるよ。もう全部。私も行くよ。<music> レナ、価値がんだわねよ。この上レナまで巻き込まれたら。だからケイチ君だけを生かせない。わかった。行こう。ありがとう、レナ。 미혼의 집으로 가자. 사과하자. 내가 범한 죄를 그리고 마무리를 진짜. 밖에는 오이시 씨가 기다리고 있어요. 야, 마에바. 아사가라 라마시스네 경찰. 야이셔치의 미이치의 죄는.

なんだか胸がすっきりしたんじゃないですかおいしいです。おいしいです。お、はい情はです。おいしいです。いしたら <laughs> いです。おいしいです。おいしいです。いしいです。おいしいです。おいしいです。おいしいです。おいしいです。おいしいです。しおしいしい 内定の許可大石氏で、今、未央に범인이라는걸알고있었んだが、事情聴取もその先、本家を守ろうという、令状がなくちゃお。大石さんって、ひょっとして、その先に、ケイチ君に踏み込ませる。レナ、この人は <laughs>。でも、お説は拝聴します。あなたは、令状が取れない。ケイチ君を抱きつけて、そして、ケイチ君、そうでしょう。 その結果恥知らずこれが警察のやり方だいやいやこれはといやあなた刑事課配属の推薦状卑劣か私もいろんな悪でも結果とそりゃどうもさて 아, 그럼 손오가 김이온씨 친구인신 분께서 이제법터 뭐 어떻게 할 생각인가요? 아니요, 그런거 기다릴 수 없어요. 저희가 들어가서 이장을 찾으시겠어요. 그렇게 잘 풀릴까요? 그런건 이미 각오했습니다. 그걸 구실로 들어와주세요. 범인을 놓치지 않게 빙 둘러싸주세요. 뉴구쌈은 고 마이리 호우 도, 도유 경찰의 스노 히토 코레가 만가이치 노 토키노 아 오이시요리 쿠마 오이시요리 구마쟈이 구마이 오토모드치가 소인 오카게라렐이오 줌비 다케 요로 쑤네 단발로 바꿨어요 이걸로 조금 하다보면 머리가 아파져가지구 단발로 바꾸는게 더 좋아요 이게 머리가 띠띡띡띡 여기 막혀있으니까 아파요 오차가시데모 카테 자, 챕터가 하나 바뀌었네요. 이제 미혼네 집으로 갑니다. 칠판 지우기 아니냐고요, 이거? 옛날 차는 저랬나? 이거 되게 옛날이어가지고.